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시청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현재 이제 전일자 따따블 상한가 가고 난 이후에 어, 지금 바로 하한가를 가버렸죠. 자, 이렇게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 직전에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추세, 그러니까 심리가 무너질 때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고요. 그리고 추세가 상승을 타면은 또 한순간에 올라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과거에 신규 상장주가 어, 이제 공모가 이후 어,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만 지켜보셨다면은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 어, 이 현대힘스 주주분들, 그리고 혹시나라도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조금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신규 상장주의 특징들 몇 가지를 좀 준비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자, 체결된 사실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지금 단기적으로 형성된 이 단기 매물의 지지 저항의 역할을 많이 받습니다. 자, 그리고 잠정적으로 어, 현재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조금 하한가 같다고 해서 조금 많이 불안하시고 혹시나 더 빠질까 걱정되시겠지만은 이 결과적으로는 한 차례 지지를 받고 다시 어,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유익한 내용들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제가 조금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일단 직접적으로 어, 이제 문장 같은 것들, 그러니까 문서화된 파일들을 확인하시면서 보시는 게 조금 더 이해력이, 어, 이해가 더 빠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현대힘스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자, 우선 이렇게 공모주들, 그러니까는 아이피오 이후에 주가가 빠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자, 이러한 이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아무래도 공모가 대비 너무 뻥튀기가 됐는데 주가가 상승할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이 안 됐어. 자, 그러면은 이 자사주 처분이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떤 내용들을 준비했냐면요. 자사주 처분 이후에 주가의 변동 추이에 대한 내용들, 자, 과거 사례들, 자, 블루엠텍, 엘에스머티리얼즈, 그 밖에 어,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주가 변동 추이에 대한 통계 자료들을 제가 조금 준비를 했고요. 자, 자사주를 처분한다는 말은 자연스럽게 이 대주주 지분율이 변동이 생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어떻게 주가가 계산이 되는지 재평가 계산식에 대한 방법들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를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갑작스럽게 유보금을 활용한 주주환원 배당 정책을 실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상되는 공시 시점에 대한 내용들 포함시켜 놨고요. 그로 인한 중장기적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까지 현재 제가 준비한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힘스 주주분들 지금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뭐 그렇다 할 뉴스나 악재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주가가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현재의 어, 투자 전략 리스크 보고서 파일을 한번 받아보고 참고해서 내가 매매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현대힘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확인하는 대로 이 보고서 파일 제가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어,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받아보셔가지고 참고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본론으로 한번 돌아와가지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전일 저점이 얼마입니까? 이만 칠천 원이죠. 자, 이 아래 꼬리가 이만 칠천 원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못해도 여기에서 누군가는 물량을 받쳐줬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받쳐줬다라는 거에 의미도 없이 바로 갭으로 하락을 해버리죠. 자, 이건 뭐다? 의도된 하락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가를 끌어올리면은 여기에 있는 갭 상승분, 그 갭 하락분을 단숨에 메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봉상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앞전에 만들어 놨었던 이 당일 시가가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저항대 역할을 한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못해도 당일 시가 이만 오천 원 위까지는 주가가 올라와줘야 되는데 단계적으로 우리가 어, 고점대를 뚫면서 가죠. 뚫으면서 이만 이천 원하고 그리고 이만 삼천 원 라인대, 자, 이런 라인대들을 점진적으로 수렴, 수렴하다가 돌파가 나와줘야지 이 이만 오천 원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것은요, 지금 이게 만들었던 최저점 이만 사백오십 원 라인을 깨트리지 않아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만 사백오십 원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주가를 어, 끌어올린다라는 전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하한가가 이만 사백오십 원 금액대죠. 자, 근데 중요한 것은 하한가 한번 찍고 한번 다시 물량 들어왔다가 빠지고 다시 물량 들어왔다 빠지고 물량 들어왔다 빠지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주가를 끌어올리고자 하는 의지는 있지만은 지금 무서운 자, 투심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물량을 다 던진다라는 거예요. 자, 한순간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빠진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이렇게 물량을 뺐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시장의 분위기에 겁먹어서 던진 물량이고, 지금 현재 현대힘스의 어, 매도 호가 잔량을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오십만 주 정도 됩니다. 자, 오늘 거래됐던 거래 대금이 얼마죠? 이천삼백억이죠. 이천삼백억에 대비해가지고 오십만 주 매도 물량이라는 것도 한번 주가 띄우려고 하면은 단숨에 먹고 올릴 수 있다라는 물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직 걱정할 단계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고 이 자사주 처분 이후의 주가 변동 흐름들, 자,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 변동에 따른 재평가 계산식을 한번 확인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디쯤에서 매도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조금은 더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실 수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파일 내용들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꼭 한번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에 현대힘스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뭐 따로 비용을 발생하는 부분 뭐 그런 거 아니고 순수하게 전부 다 무료로 우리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내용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현대힘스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조금, 어, 좀 사실 분위기가 좋지가 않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조금 힘내시라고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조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왕대박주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시간 되시는 분들이 왕대박주 한 종목 꼭 챙겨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긴 시간 아니고 딱 이 분 정도만 집중하신다라면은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